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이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에는 어떤 흐름이란 게 있잖아요.
네네. 생각은 지금 방금 들었고요. <laughs> 사실 질문지를 안 봐가지고, 보면 또 뭐 상투적인 얘기 할까봐 너무 다큐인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육아를 하고 있는 무빙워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자녀가 둘이고요. 첫째는 8살이라서 초등학교에 이번에 입학을 했고, 둘째는 3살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자전거로 아이 등교시키고 그리고 왔죠. 매일 등교시키는데 그게 약간 하루의 낙 같은 거예요. 원래는 직장을 다니면서 유튜브를 조금 했었었고, 이제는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뭐 글도 쓰고 관련해서 뭐 자기개발 관련해서 이런 플래너 같은 것도 만들고, 온라인 강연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강의 같은 것도 많이 하러 다니고, 그래서 결국은 프리랜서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가 태어나고 밖에서 술 마시고 이렇게 한 적은 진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술이 마시고 싶으면 집에 와서 아내랑 마시고, 그 약속? 안 가. 회식? 응. 꼭 가야 될 거 아니면 전혀 안 했었고요. 심지어 저는 복직해가지고 아이를 혼자 키우는데 그때는 한 6개월 정도인가? 저 혼자 이제 아이를 키웠죠. 가족은 이 가족이 아니라면 저 가족으로 해야지가 아니잖아요. 대체가 안 되는 요소인 거죠. 가족은 대체가 불가능하고 일은 다른 일로도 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각자 모두 행복한 사람 구성원들의 모임? 그 각자 구성원이 자기의 영역에서 되게 행복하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같이 할 수 있을 그런 환경, 그런 공간을 주어주는 거, 그게 가장 제 머릿속에는 이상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에는 어떤 흐름이란 게 있잖아요.
네네. 생각은 지금 방금 들었고요. <laughs> 사실 질문지를 안 봐가지고, 보면 또 뭐 상투적인 얘기 할까봐.
그래서 나의 부모님은 어떤 분이었는지도 이제 궁금해지는 거죠.
각자의 삶을 사시는 분이었고요. 예. 별로 집에는 신경 쓰지 않으시는 분이셨습니다. 덕분에 공부해라 라는 잔소리는 듣지 않았고요. 하지만 집에는 아무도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저는 유치원 때도 혼자 버스 타고 유치원을 다녔거든요. 돌이켜보면 이 독립적인 그런 마음을 갖게 해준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막 부모님 따라 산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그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좀 그렇게 들릴 수 있지만 약간 비겁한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쉬운 핑계죠. 나는 폭력적인 가정에서 살아서 이렇게 폭력적인 성향을 갖게 됐어 라고 이야기하면 너무 쉽잖아요. 그게 더 중요하다, 뭐 환경이 더 중요하다, 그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만.
너무 감동이었던 그 순간이 혹시 기억나는 순간이 있으신지?
있어요. 진짜 있고, 지난주에 제가 마라톤을 했어요. 제가 등록했었던 마라톤 대회에 제가 등록이 누락이 된 거예요. 아이, 난 혼자라도 뛰어야겠어. 그래서 혼자 뛰고 왔어요. 그리고 끝나고 딱 왔는데 소담이가
마라톤 우승했어? 우와, 피니시했어.
거기 아빠가 못 뛰었어, 그 마라톤에. 그래서 아무도 참여하지 않는 아빠만의 마라톤을 만들었어.
나 이기는 건 상관없거든. 그냥 열심히 하고 즐겁게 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
고마워, 그렇게 이야기해줘서. 좋았어요. 임신 출산에 대한 저의 생각은 언제나 명확했습니다. 부럽다. 나도 임신하고 출산하고 싶다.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너 이런 얘기 딴 데 가서 하면 너 큰일 난다. 나 진짜 부러운데 어떡해. 다시 태어나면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요. 뱃속에 생명을 잉태하는 게 뭐 제 기준에서는 가장 큰 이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거는 저는 진짜 명확히 이렇게 생각해요. 그거는 환영하건 말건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무단횡단 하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좋건 나쁘건 상관이 없어. 그 아무도 없을 때 차가 없는데 무단횡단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거 내 의견은 상관이 없어. 그냥 이건 하면 안 돼. 벌금 5만 원이야. 이건 정해져 있는 거니까 이거에 대한 그런 기분에 대한 판단을 할 필요가 없고 가치 판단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거가 사실이니까. 그건 마치 이런 거죠. 아, 내가 우리 직원이 있는데 딴 데를 이직했어요. 개인의 자유이잖아요. 그냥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그건 뭐 받아들여야 한다.
이제 대한민국에서의 아빠랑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막 한국에서 아빠의 어떤 typical한 그런 모습 이런 건 사실 전혀 쓸모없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다 개방적인가요? 아니잖아요. 일본 사람들은 다 속마음 감추고 막 그러나요? 전혀 아니잖아요. 그렇게 뭐 생각할 필요 전혀 없고 그냥 그런 이야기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아이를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데 이렇게 이제 경제적인 관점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큰 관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집중하는 게 맞지 않나? 가족이 나한테 무슨 의미고 아이가 나한테 무슨 의미고 나는 왜 아이가 갖고 싶고 그거에 조금 집중하다 보면 자기 환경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스케치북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을 질문인데,
준비 많이 하셨네요. <laughs> 스케치북까지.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이거다. 나만의 정의를 좀 내려주실 수 있는지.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모든 순간의 합이다. 왜 이렇게 생각이 갑자기 들었냐면, 저는 항상 95% 행복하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어쨌든 100%는 안 될 거고, 어렸을 때 난 이렇게 살겠지라고 생각한 나만의 어떤 그런 게 어렴풋이라도 있었는데, 전 그 예상보다 훨씬 더 잘 살고 있어요. 그럼 왜 행복해? 행복한 순간이 많으니까 그 순간이 많을수록 내 행복도 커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나한테 막, 아, 나도 너처럼 살고 싶어 하면, 아, 아니야, 나도 똑같아 라고 하지만 또 기분 좋고, 그럼 또 한번 잘 살고 있구만 또 이렇게 느끼고, 뭉뚱그리 하죠? <laughs> 아, 이것도 스케치북도 좋은 스케치북이네요. 네. 네.